오늘은 117편까지 이렇게 보시게 되었는데 두 절로 되어 있는 한 장의 말씀이죠. 그런데 내용을 보시기 전에 마치는 단어가 할렐루야, 또 116편도 마치는 절의 단어가 할렐루야, 그리고 115편도 역시 할렐루야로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3편도 마칠 때와 1절의 시작 단어가 역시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2편도 또 111편도 1절의 시작 단어가 다 할렐루야로 이렇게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114편이 할렐루야가 빠졌는데, 이것은 114편의 바다와 산들과 요단 강물도 땅도 이렇게 반응하는 그 반응을 할렐루야로 반응하는 찬양으로 이해하면은 111편부터 117편까지가 다 할렐루야 시편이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해야 될 이유를 117편에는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진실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영원한 것을 찬양하라. 여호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영원하다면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다는 거죠. 제한받지 않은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역시 영원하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의 은혜, 이것은 그의 진리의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진리의 말씀을 영원하게 하라. 영원하게 할 때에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사랑은 역시 크고 영원해진다. 이것을 111편에서 이제 보시는 거예요. 111편에 이 사랑을 여기에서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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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인데, 이것이 기업을 주신 일, 양식 주신 일이고, 양식 주신 일 이전의 기적이라면 애굽에서 재앙을 만난 삶의 자리입니다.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111편에는 우리가 재앙이 내리는 애굽에 있다 하더라도, 홍해바다 앞에 있다 하더라도, 광야에 있다 하더라도, 정복 전쟁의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묶여있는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속량으로 사랑을 실제가 되게 하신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 사랑이 실제가 되게 하신 것이잖아요. 홍해바다에서 마른 땅에 길을 내심으로 그 사랑이 실제가 되게 하신 거잖아요. 10가지 재앙에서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사랑이 실제가 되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111편 10절에는 그 계명이 근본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시작이 되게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도 출발해. 하나님의 사랑도 시작한다고요. 111편에는 시작되게 하는 진리를 112편에는 크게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영원하신 사랑은 후손을 통해서, 그의 집을 통해서, 그의 마음을 통해서 그 사랑은 또한 영원히 이어진다는 거죠.
113편에 거름더미에 앉아있고 먼지더미에 앉아있고 울던 여인 말이에요. 한나를 말하겠죠. 하나님의 사랑은 먼지더미에 있다고 제한받지 않는다는 얘기죠. 거름더미에 앉아있다고 태의 문이 닫혀서 울고 있는 여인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침투 못할 일이 없다는 얘기죠. 114편의 키워드는 나올 때입니다. 묶여있는 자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바벨론 그발강가에 있는 자들, 애굽의 노예의 삶의 자리에서도 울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진리가 영원하게 하고 시작이 되게 하고 크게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포로된 상황에서도 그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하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자리에 베풀어진 사랑이 제한되지 않는다는 거죠. 115편, 이때는 주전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한데 남유다 13대 왕, 그때에 침공당한 이 사건이 배경이에요. 도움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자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송축과 할렐루야를 마치고 있다고. 포위된 상황에서 새벽에 일어나보니까 18만 5천 명이 송장되었고 죽을 병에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이 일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는 그렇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116편도 마찬가지죠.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환난과 슬픔을 만날 때에, 어려울 때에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신 구원의 잔을 들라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제한받지 않은 이 구원의 잔을 들고 건배사를 하라는 거 아니에요. 118편에 보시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에게 복이 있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을 찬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 이런 기이한 일, 이 기적이, 이거 선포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118편에서는 이 환영하라는 거예요. 119편에는 따라 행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굳게 정하여 변하지 않는 자가 되라는 거죠. 찾아오고 지켜내고 크게 즐거워하고 근본되게 하고 영원하게 하는 이 일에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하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117편 두 절의 말씀이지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를 기적의 삶의 자리로 영원한 사랑의 현장으로 바꾸실 하나님의 제한당하지 않는 사랑이, 제한당하지 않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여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전하는 편지가 되시고 그 사랑의 향기를 전하는 향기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